귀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찬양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은 너무 당연하고 흔해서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여러분 그 사랑이 너무 흔해서 아무것도 아닌 사랑입니까? 나중에 성장하여 내가 부모가 되었을 때 받았던 부모님 그 어릴 적 기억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깨달아질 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은 평범한 듯 보여도 아무것도 아닌 값어치 없는 사랑이 아니라 놀라운 사랑이라는 사실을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 본문의 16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라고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라고 했는데 그 공동체 안에 우리라고 하는 구성원, 그 구성원이 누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때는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여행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우리라고 하는 구성원 안에 바울과 실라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보면 감옥에 갇힐 때 바울과 실라가 있다고 했던 것처럼 분명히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 속에 바울과 실라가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한 명을 추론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6장 1절부터 3절까지 쭉 읽어보게 되어지면 바울과 실라가 전도여행 중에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렀을 때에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디모데라는 그 사람이 바울 사도가 너무나 사랑하고 자기 아들처럼 생각했던 제자와 같은 사람이 바로 디모데, 그 사람을 만나게 되고요. 16장 3절에 보게 되어지면 사도 바울이 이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데리고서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디모데가 함께 했다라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 했으니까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 이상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정말로 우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구성 요소가 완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무조건 우리가 될까요? 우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숫자가 많아지게 되어지면 무조건 여러분 우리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처럼 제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라는 말을 많이 하죠. 우리나라, 우리 가정, 우리 지역, 우리 엄마, 우리 장로님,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이 말하고 있는 이 우리라고 하는 표현을 볼 때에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우리라는 내용과 비껴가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사람이 많다라고 해서 우리가 아니라 나와 관련이 되었을 때의 기본적인 전제로서 내가 그 안에 포함되어져서 말하게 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신기한 점이 있는데 사도행전에 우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처음부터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우리라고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지 않고 16장 10절을 보게 되면요. 사도행전 16장 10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그럼 그러니까 사도행전 다른 곳을 보게 되어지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바울과 실라가 말하기도 하고 혹은 그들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런 우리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라고 하면 그 안에 내가 포함되어져 있는데요. 말하는 내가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지금 말하는 당사자가 그 우리 안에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누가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읽고 있는데 이 사도행전을 지금 누가 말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사도행전을 지은 자가 말하고 있는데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가라는 사람입니다. 누가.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안에 내가 말하는 누가가 함께 포함되어져서 곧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라는 사람이 포함되어져서 말하는 자 누가가 함께 우리라고 이렇게 하면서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표현대로 빌려보면 16장 10절을 근거로 하면 바울과 실라가 드로아에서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저 마게도냐 쪽으로 이동하기 직전에 이 드로아에서 누가 입장에서 말하면 바울과 실라 일행과 합쳤다, 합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또 읽어가다 보면 17장에 이르러서 우리라고 하는 말이 사라지고 다시 그들이라는 3인칭 서술어가 이런 표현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론하게 되어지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이 말씀하는 당사자가 빌립보 지역에 함께 사역하다가 그만 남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는 그들이 되어져서 사역하고 있는데요. 또 말씀을 읽다가 20장에 이르러 보게 되어지면 다시 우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다시금 바울 일행과 합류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머나먼 타국까지 이방 세계까지 전도 여행을 하고 있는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일까요? 여러분, 구경하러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단순한 여행을 하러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러분 다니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그 전도여행 가운데 보내는데 하나님이요, 홀로 보내지 않으시고 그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어서 사역을 감당하게 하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먼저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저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지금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도 발견할 수 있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실 때 한 사람만 택해서 그 한 사람에게 초능력을 주어가지고 그 한 사람이 일당백 일단 천을 하는 감당할 만한 일을 가지고서 여러분 사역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위대한 바울에게도 동역자를 붙여주는 것처럼 함께하는 일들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럼 개인의 능력도 중요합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탁월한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가진 사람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요, 그 한 사람을 통하여도 일하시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그들이 되게 하시고 그들이 모여 우리가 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우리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그곳에 들어갈 때 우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은 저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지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내가 그곳에 들어가 방관자가 된 것이 아니고 그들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말하며 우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귀한 일을 감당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입니까? 우리가 되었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그냥 모래알처럼 따로 놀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여러분, 혹 우리는 그냥 그들이 되어버렸습니까?
우리 삼일교회는 사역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네, 저기 장로님 그룹들이 사용합니다. 사역을 감당합니다. 권사님들이 합니다. 안수 집사님들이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합니다. 그들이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말은 나는 안 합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방관자가 아니라 그 속에 함께 들어가서 우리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 삼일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빌립보 가서 거기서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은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조금 신기한 것은 여종의 주인들이라고 말합니다. 여종은 한 명인데 주인이 한 명이 아니라 주인이 여럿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고대 로마 사회 속에서 노예를 공동으로 소유해가지고 함께 이익을 추구했던 그런 일들은 흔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본문의 경우도 그러한 것이죠. 그럼 경제적 가치가 있는 노예니까 투자자가 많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주인들에게 큰 돈을 벌어다 주는 쓸모 있는 여종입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요, 바울 일행들 우리를 만났는데 그때부터 우리를 따라다니기 시작하더니 막 소리를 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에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제 세 가지 질문을 던지길 원하고, 던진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세 가지 답을 얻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메시지를 가슴 속에 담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런 비록 귀신이 들렸다 할지라도 지금 바울 일행들에게 소리를 치고 있는 이 여종의 말은 바른 말이 아니겠습니까? 혹은 좋은 말이 아니겠습니까? 귀신 들린 여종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라고 말했으니까 하나도 틀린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바울 일행이 하고자 하는 그 말을 이 여종이 단 한마디에 다 쏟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누구인가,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다라고 사람들에게 지금 막 설명해 될 텐데 이 여종이 이 바울 일행을 향하여서 정확하게 지금 말해주고 있으니까 그럼 좋은 일 아닌가요? 혹 이 여종과 함께 동역할 수 있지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닐까요? 귀신 들렸으니까 그렇게 하지는 어려운 것 같고, 그래도 가만히 두게 되어지면 우리를 방해하지 않고 우리가 하고 싶은 말, 우리가 누구인지 설명해주고 싶은 말들을 이 여자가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상황이 아닙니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이 여러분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읽었듯이 여종의 외침이요 바울 일행들을 심히 괴롭게 하였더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니 왜 그래? 나 지금 권사님을 돕는 건데, 집사님 도와주고 있는 건데, 내가 지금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복음 전하고 있는 건데, 아니 왜 그러냐고. 여러분, 그런데요, 공동체는 이런 분들 때문에 혹 힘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 교회 앞에서 어떤 분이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 믿으세요 라고 막 소리를 치면서 계속해서 소리친다면, 계속해서 말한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여러분, 누군가가 목양실 앞에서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축복합니다 계속 말하면 여러분 어떨까요? 아이고 목사님 참으십시오. 다른 말도 아닌데 지금 예수님 믿으라고 교회 앞에서 막 선포하면서 말하고 있는데 좋은 일 아닙니까? 시끄러워도 좀 참으십시오. 아유 목사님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목사님 축복한다고 말하는데 조금 시끄러워도 참으십시오. 목사님 다 좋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다 좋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좋을 겁니다. 목사님 좋을 겁니다. 맞습니까? 옳은 일입니까? 그럼 지금 상황이 바울 일행에게 이런 상황과 같으며 바울 일행이 매우 괴롭습니다. 왜일까요? 이런 복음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상황 속에 적정하게 녹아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이죠. 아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데 왜 안 됩니까? 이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말은 시도 때도 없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형편과 사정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복음을 가진 자라면 어떤 형편과 사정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서 나가십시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인 것이지, 시도 때도 없이 복음을 증거하라라는 이 말로서 모든 상황을 다 부정하고 복음 증거하라는 말이 아닌 것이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접촉점을 마련하고 그들에게 증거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물론 상황만 우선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상황만 받아보다가 여러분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례하지 않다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대상을 두고서 선포합니다. 그 대상이 누구일까요? 짐승이 아니라 인격적 존재, 하나님의 형상으로 치유함을 받고 회복되어야 될 사람에게, 그 인격적 대상에게 인격적 마음을 가지고서 선포하는 것이지 일방적이고 독선적인 선포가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은 상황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사람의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그 접촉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살인자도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다. 살인하고 나서도 예수님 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살인 방금 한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경찰서 가야 됩니다. 감옥에 갇혀야 됩니다. 거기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죠. 여러분, 진리가 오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르게 말해야 되고 바르게 다가가야 되며 바르게 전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 일행을 그토록 따라다니면서 힘들게 했으면 영적 통찰력을 가진 사도 바울이 이 여인을 만나기 바로 그때부터 단번에 그냥 이 여인이 귀신 들린 줄 알고 그 귀신을 쫓아내버렸으면 될 텐데 왜 며칠이 지나서야 그렇게 고생하고 나서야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까? 고생을 사서 한 것이지요. 그럼 여기에서 바울 일행이 이 긴 기간 때문에, 며칠의 기간 때문에 오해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바울 일행이 이 여종의 주인들이 두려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 아닌가? 자신의 몸 사리기 위해서 눈치 보다가 귀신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것을 눈 감아 버린 것이 아닌가? 이런 오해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며칠의 기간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런 물론 바울 일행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좋지 못한 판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바울 일행을 이해하기는, 바울 일행은 지금 세상 곳곳을 여행하면서 자기 여가 활동을 위해서 보고 느끼고 즐기기 위해서 이러면 그렇게 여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행 곳곳 다니면서 좋은 곳을 찾아서 우리 공동체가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지금 땅을 찾아다니고 있는 것이 아니죠. 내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이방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내 삶을 지금 희생하고 있는 여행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의 눈치 때문에 뻔히 보이는 악한 일에 대해서 눈 감아주지 않겠죠. 악한 일이 일어나겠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것을 지속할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분명히 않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역할 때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신앙생활할 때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 인정사정 보지 않고 탱크처럼 밀어붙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여러분 기도드릴 때가 있는 겁니다. 사역하는데 방해하는 것이 있으니까 주님 단번에 저런 사람들, 단번에 저런 요소들을 주여 물리쳐 주시옵시고 저에게 탱크를 주셔가지고 탱크 밀고 가는 것처럼 모든 세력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실 때 그 상황 속에 혈기 있는 베드로가 대제사장 종의 그 말고의 귀를 칼로 잘라버렸을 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6장 52절 53절을 말씀합니다. 그 상황 속에 우리가 놓여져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심정으로 마태복음 26장 52절 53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탱크가 없었기 때문에 탱크를 못 몰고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12군단 더 되는 헬라어 군단이 레게온인데 이 레게온은 로마 군단의 한 군단이 6,000명입니다. 그러니까 12군단이 되니까 72,000명이 되는 겁니다. 얘들아, 내가 지금 하나님께 구해서 72,000의 천사를 불러서 이 모든 사람들 다 휩쓸어 버릴 수 없는 줄로 아느냐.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고난받고 이 길을 가는 것이 예수의 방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복음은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바르게 전달되어야 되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사이다를 먹는 것처럼 콜라를 마시는 것처럼 속이 시원하게 해낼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급 음료수를 마시는 것처럼 비싼 커피를 마시는 것처럼 아주 고상하고 탁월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귀신 들린 여종이 소리치며 따라다니는 이 며칠의 시간, 그럼 그 시간을 허용했지만 곧바로 대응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바울 일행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이 저 귀신 들린 여종이 쉬지 않고 밤낮 따라다니며 괴롭게 했던 그 소리침과는 전혀 다른 사실을 증명해 내는 겁니다. 몸소 고통과 아픔을 감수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실을 통하여서 복음의 진정성, 자신의 그 진실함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그 며칠의 기간이 통하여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니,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여러분 힘들게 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곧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면 여러분 안 되는 것 아닙니까? 무슨 말이죠? 여종이 귀신이 들려 점치고 있어서 그 점침으로 말미암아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줬는데 귀신을 쫓아내니까 이제 더 이상 점을 못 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주인들이 손해를 입게 되었다는 겁니다. 재산상의 손해, 경제적 피해를 여러분 입힌 거니까 잘 된 겁니까? 잘한 일입니까? 복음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여러분 먹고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럼 소위 말하기를 복음이 밥을 먹여줍니까?
여러분, 그런데 복음이기 때문에 부딪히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이기 때문에 진리의 복음과 충돌하는 겁니다. 복음의 사람들이 그곳에 왔기 때문에, 그들이 복음의 빛으로 비추었기 때문에 귀신의 실체가 드러나는 것이고 귀신이 발악하면서 쉬지 않고 따라다니며 소리를 치는 겁니다. 사람이 얼마나 귀신 가운데 얽매여 괴롭게 되어졌는지 복음의 빛으로 가져와서 그들에게 비추게 되었을 때에 그 귀신의 실체 본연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족적 경험, 광야에서 만나 사건의 이 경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을 때 세 가지 답변 중 하나의 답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나를 부요하게 해줄 수 있는 직업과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나를 살게 하는 것은 밥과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인들은 손해를 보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귀신을 쫓아낸 이 사실이 너무너무 잘한 일인 이유는 그로부터 여종이 이제 인간다운 삶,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의 삶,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되어지는 일이 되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 일을 한 것입니까? 복음이 여종을 죄와 귀신으로부터 해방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인으로 살게 한 겁니다. 그럼 그 일 때문에 손해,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럼 그 손해, 그 감수를 누가 하는 겁니까? 바울과 실라가요. 매를 맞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그 일들을 감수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복음은 사람들의 삶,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적절하게 스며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무언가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지만 다가 아닌 겁니다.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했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기 힘듭니다. 피곤하게 살기 힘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들에게 우리가 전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 세상의 가치와 다르다는 것을 조급하게 증명하려고 여러분 애쓰지 마십시오. 진정성의 기본은 인내입니다. 참음입니다. 기다림이 있습니다. 콜라를 먹으면 여러분 시원하죠? 갈증이 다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경험하셨죠? 이내 조금만 있으면 더 목이 말라 오는 겁니다. 복음은 생수입니다. 아무 맛도 없는 생수입니다. 그런데 그 생수가 가장 목말랐을 때 나를 살리는 겁니다. 우리가 왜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요? 왜 우리가 그렇게 답답하게 살아야 됩니까? 왜 억울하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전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가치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손해처럼 보여도 결코 여러분 손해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런 복음의 가치를 위해 기꺼이 손해 보십시오. 피해를 감수하십시오. 주님 왜요? 제가 그렇게 왜 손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왜 그렇게 어렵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증거하는 그것이 그들에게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렀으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그들 되게 하셨고 그 복음의 생명력을 불어넣게 하기 위하여 우리 되게 하셔서 내가 바로 그 복음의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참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이야기 한번 상상에 여러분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되어서요, 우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좋은 곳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수용소와 같은 그곳에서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고문을 받습니다. 노동을 합니다. 피해를 입습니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매일매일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렇게 부르는데, 그렇게 부를 때 간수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인지 꼭 한 사람을 부를 때에는 찬송과 음악을 틀어주는 겁니다. 찬송과 음악 틀어준 이후에는 꼭 사람을 보내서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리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공포의 예고편처럼 여러분 들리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입니다. 찬송과 음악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느 한 집사님이 막 우는 겁니다. 아이고, 무서워서 우는구나, 공포스러워서 우는구나, 어쩌나 어쩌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집사님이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고 운답니다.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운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제 음악 소리가 나면 당신은 이제 불려가서 힘들고 어려울 텐데 왜 그것 때문에 은혜 받고 왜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냐고.
이 노래는 어릴 적 교회 학교에서 들었던 찬송이라는 겁니다. 내가 그때에 정말 사람답게 살아가고 정말 그때 내가 그 시절에 하나님 은혜 받게 살아갔던 바로 그 소리이기 때문에 내가 눈물이 난다고, 은혜 받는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깨달아집니까? 여러분, 우리가 너무 생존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둥바둥 살기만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너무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것, 어느 누구에게 그 명령에 절대 복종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내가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비록 감옥과 같은 세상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들려오는 소리 때문에 내가 힘들다 할지라도, 근데 그 소리를 다시 들어보십시오. 그 소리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생명을 주는 복음의 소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일어났습니다. 복음 때문에 누명을 쓰며 복음 때문에 사람을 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오해가 되어지고 매를 맞으며 고문을 받으며 감옥에 갇혀있는 이 어둠 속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내 인생이 왜 그렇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불평하면서 고백했던 것이 아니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찬송했다라고 오늘 분명히 우리 말씀을 읽었습니다. 복음 때문에 힘드십니까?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복음이 나를 살렸고, 그 복음이 그들을 살렸고, 그 복음이 우리를 살렸음을 믿습니다. 복음 때문에 주님께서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그들을 되게 하셨고, 복음 때문에 그들 속에 내가 참여하여 그 사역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생명의 놀라운 역사를 지금 일으키고 계십니다. 그럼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며 찬송의 소리를 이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